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클릭 부탁드려요. 오늘 해볼 거 예요 예. <laughs> 이 제품 이공팔공 티아이 아니고요, 이공팔공 제품입니다. 바로 그 유명한 Hall of Fame입니다. 호프라고도 많이 하죠. 근데 금액이 워낙 비싸서 제가 예전에는 Hall of Frame이라고 많이 했어요. 금액이 너무 비싸서. 익스트림, 익스트림 모델이에요. 굉장히 성능 좋은 제품. 뭐 세계에서도 top에 손에 꼽히죠. 성능 자체가. Hall of Fame 모델 자체가 알티엑스에도 이공팔공과 이공팔공 티아이 다 있습니다. 이공칠공은 있나? 모르겠어요. 확인을 안 해봤어. 이공칠공에서 그 비싼 제품을 안 가요. <laughs> 여기 겉면으로만 봐서는 타 제품들과는 다를 거 없죠. 근데 다른 게 뭐냐면은 옆면으로 뚱뚱해. <laughs> 이만큼이 더 있어요. 이만큼이. 진짜 이만큼이 더 있는 제품이라 한번 뜯어보지도 않은 지금 새 제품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한번 이 비싼 제품을 개봉을 해봅시다. 알티엑스, 아, 그리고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거. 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써져 있어요. 알티엑스 이공팔공 지포스 화이트 화이트하니 아저씨가 여기서 반겨줍니다. <laughs> 자, 호프 Hall of Fame 써져 있죠. 알지비 뭐, 뭐, 뭐라 써있어? 이, 알지비 effect 팔 핀 팔 핀 피씨아이 삼 점 영 뭐 이렇게도 써있고, 아, 여기에 갤럭시 로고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엄마, 여기 이제 대략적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쪽에 뭐 호프 패널이라고 해서 이쪽 부분에 뭐 온도라든가 팬이 돌아가는 거라든가 그런 것들 다 같이 나오고요. 여기는 backplate 굉장히 디자인 독특하게 해서 나와 있죠. 그리고 삼 팬 들어가는 거와 여기 이제 알지비 lighting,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이 부분, 그리고 기판의 화이트한 부분, 여러 가지 등등. 아, 팔 아파요. 자, 뜯어봅시다. 칼 좀 빌릴게요. 네. 자, 뜯어봅시다.
오. 자, 아, 아파라. 자, 뜯어보겠습니다. 어, 안쪽도 굉장히 화이트 화이트하네요. 안쪽도. 아이씨. 짠. 자, 박스 빠이빠이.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보자. 오, 딱 이제 Hall of Fame 왕관 모양이 딱 들어가 있고, 박스부터가 되게 고급지게 돼 있어요. 이공팔공이 이 정도인데 이공팔공 티아이는 얼마나 더 고급질 거야. 그죠? 이게 박스 여는 게, 오! 짜잔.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이렇게. 우. 짠. 와. 이렇게 열려요. 뭐 날개 열리듯이 딱 열리는데, 뭐 또 들어있는 거 있나? 오! 뭐 안에 딱히 들어있는 건 딱히 없고요. 그냥 박스만 고급져요. 자, 일단 밀어놓고 다 닫아. 자, 제품입니다. 오, 야. 일단 어, 비닐이 아니네요. 플라스틱이에요. 비닐 계열인데 얇은 게 아예 따로 들어가 있고, 자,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Hall of Frame이라고 해서 큼지막합니다. 정말로 큼지막하고 화이트 팬 삼 팬이 돌아가고요. 각인이 아주 멋있게 돼 있네요. Hall of Fame. 그리고 이쪽에 로고도 잘 들어가 있고요. 전면 보겠습니다. 이게 전면이구나. 자, 이쪽에 패널, 여기 이제 글씨가 나오는 패널이 다 잘 들어가 있고요. 기판 자체도 화이트예요. 음, 그리고 특이하게 꽂았을 때 그 원래 여기에 팔 핀 팔 핀 꽂히잖아요. 얘는 여기 달려 있어요. 팔 핀 팔 핀이. 그래서 옆으로 꽂아야 되는 점 참고해 주세요. 얘 되게 특이하게 돼 있죠. 그리고 디피 포트 하나, 둘, 셋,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유에스비-C 타입 하나, 그리고 이 버튼은 뭐겠어? 그래픽카드 부스트 하는 기능이겠죠. 안 봐도 비디오죠. 이게 실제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부스트 눌러서 더 동작 속도를 끌어낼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는 거고, backplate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로고가 잘 들어와 있습니다. 느낌이 어, 되게 깔끔하네요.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어, 멋있다. 어.
굉장히 깔끔하게 느낌 내려고 노력한 게 좀 보여요. 그리고 여기 이제 금색으로 이렇게 쫙 포인트로 딱 금색 딱 주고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어. 짠. 어, 뭐 안에 더 있다고 하는데? 안쪽에 뭐가 더 있는지 좀 볼게요. 아, 더 있네. 더, 안에 더 있어요. 안에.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오, 호프 스틱 바, 뭐 호프 엘이디 크라운, 뭐 어쩌고저쩌고 가이드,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 이쪽 부분을 교체를 할 수 있나 보구나. 자, 일단 화이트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여기 이제 전원을 넣을 수 있게끔 케이블이 따로 들어가 있고요. 사 핀, 파워 쪽에서 바로 나오는 다이렉트 선이에요. 그리고 어, 장갑이 들어있어. 장갑? 띵! <laughs> 내가 이걸 장갑 꼈다가 언제 한번 벗어 던진 적이 있지? <laughs> 장갑도 들어있네요. 되게 쓸모없네요. <laughs> 금액이나 좀 깎아주지. 자, 장갑 들어있고요. 또 뭐 있나 봅시다. 뭐가 이렇게 계속 나와? <gasps> 완마? 이거 봐봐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봐봐. Hall of Fame 해가지고 Hall of Fame 적힌 거 보여요? 그래픽카드 왕관 모양. 이거 미니어처가 하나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유에스비네. 아, 저 미니어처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유에스비야. 어, 유에스비가 들어있네요. 호프 모양의 유에스비. 미니어처인 줄 알았더니 유에스비로 돌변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 들어가는. 음, 오, 좋네요. 깜짝 놀랐어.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오, 아, 오, 두 개가 더 있네요. 어, 왕관. 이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이쪽 부분을 떼고 얘로 교체할 수 있게끔, 얘로 교체할 수 있게끔 달려져 있는 모델이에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위로 살살살살 올리면은 얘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빠지는데 얘를 이런 식으로 교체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Hall of Fame, 짠! 이런 식으로 교체가 가능하시고요. 뭐 얘도 있죠. 교체. 교체 해놓은 김에 교체를 하는 걸로 가시죠. 교체를 하고, 어, 하나 더 있네요. 뭐 이렇게 많어? 와, 이건 뭐냐? 아, 이거는 안쪽에 들어가 있는 그래픽카드 지지대네요. 지지대. 오, 안쪽에 호프 해가지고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들어있어요. 어, 얘 연결은 어디다 하는 거지? 지금 여기 선이 하나 나와 있는데, 이렇게 조그만 선이 하나 나와 있는데 얘를 어디다 연결하는지 모르겠네? 뭐 그래픽카드 쪽에 연결하는 데가 있나? 음, 여기 아까 전에 스틱 가이드라고 있으니까 가이드를 한번 봅시다. 이공팔공 Ti 호프, 이공팔공 호프, 파워 단자 옆에다 꽂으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파워 단자 옆에다가. 그러면 파워 단자 옆에, 그 파워 팔 핀 팔 핀 옆에, 아, 여기다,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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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가 꽂으시는 거네요. 요거를 파워 팔 핀 팔 핀 옆에다가 꽂아서 같이 동기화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여기다 꽂아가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흠. 깔끔하네요. 어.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은 Hall of Frame 갤럭시 이공팔공 제품을 한번 언박싱 해봤고요. 이거 제품 깔끔하게 조립해가지고 예쁘게 한번 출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다 확실히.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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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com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 놀러 오시면 조립컴퓨터 견적, 문의, 질문, 구입까지 전부 다 한 번에 가능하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후, 뿅.